수원화성은 성곽의 꽃이라 불릴 정도로 아름답고 우수한 기능을 갖춘 조선시대의 성곽이라네. 옆 나라의 만리장성 부럽지 않을 정도로 오밀조밀하게 잘 만들어졌지. 아주 멋지다네. 유네스코라는 기관에서는 그 가치를 알아보고 다른 나라에도 알리기 위해 문화유산으로 지정했다고 하네. 이 성은 조선 후기의 혁신적인 왕 정조의 명에 의해 만들어진 계획도시이면서도 아버지에 대한 애절한 사랑이 깃들어 있는 성곽이지. 정조는 일찍이 돌아가신 아버지께 효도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었지. 몹시 안타까운 일이지. 그는 죽은 아버지에게 효성을 다하고 싶었을 걸세. 그래서 아버지의 무덤을 조선에서 제일 좋다고 소문이 난 땅으로 옮기려 했는데 선택한 땅이 화성이라는 도시라네. 그곳에 아버지의 무덤인 융릉이 있다네. 그런데 문제가 있었다네. 무덤이 들어설 자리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어 조처를 취할 방법을 고민했다지. 그가 마음씨 나쁜 임금이었다면 사람들을 강제로 내쫓고 무덤을 만들었을 테지. 하지만 그는 백성들을 지극히 사랑했던 현명한 군주였다네. 모두가 집단으로 이주할 장소를 마련해주고 집을 지을 돈과 이사 비용까지 두둑하게 주어서 사람들을 새 도시로 이주시켰다고 하네. 당시 만들어진 마을이 수원 시내라는 곳이지. 그리고 새로 만든 마을 전체를 둘러쌓은 성이 이 수원 화성이라고 할 수 있다네.